아, 우선 인사부터 할게요. 안녕하세요, 윈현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자, 오늘은 여러분들 제가 짧게 무편집 영상으로 여러분들께 공지를 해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제가 Q&A를 마지막으로 했던 때 기억나십니까? 안 나시는 분들이 더 많겠죠. 제가 구독자 50명을 찍었을 때 구독자 50명 기념으로 Q&A를 했었습니다. 그 악어하고 같이 했었는데, 아, 그때 Q&A를 하고 1600명이 될 때까지 Q&A를 안 해가지고 여러분들이 저한테 궁금하신 게 많을 거라고 예상이 돼서 이렇게 Q&A를 한번 해보려고 영상을 켰습니다. 여러분들이 이 영상 댓글에다가 저한테 질문이나 궁금하신 거 이렇게 댓글로 이렇게 많이 남겨주시면 다음 영상에서 제가 답변을 해드리는, 예, 그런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아, 그러면 윈현 Q&A 2탄, 네, 또 많이 참여해주시고, 그럼 여기까지 윈현이었습니다. 자, 이럴 동안 좋아요, 구독 다 누르셨죠? 바이!